오늘 예배 순서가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지금 거의 예배가 끝나갈 시간이 됐습니다. 이 50분이 넘었으니 이제 나는 어떻게 하면 좋냔 말이지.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따라 오늘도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함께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벌써 한 해를 보내는 마지막 날이자 마지막 주일이 됐습니다. 한 해살이 어떠셨어요? 살다 보니까 인생을 길에 비유하자면 참 올라가는 길도 있고 정말 잘 뻗은 좋은 길도 있고 내리막길 같은 때도 있고 어쩔 땐 가슴 벅찬 희열에 기쁠 때도 있었고 어쩔 땐 속이 너무 답답하고 눈물이 날 때도 있죠. 은혜가 충만해서 매사에 모든 생각하는 것들마다 마음 먹는 것들마다 하나님께 초점을 맞출 때도 있고 어쩔 때는 너무 인간적이고 너무 보편적이고 너무 세상적일 때도 있었죠. 한 해를 오면서 여러분들이 겪었던 이 긍정과 부정의 모든 일들이 새해와 또 내일을 위해서 좋은 자양분이 되고 또 그로 인해서 많은 열매를 결실하게 되는 축복으로 바뀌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금년에 여권이 벌써 10년이 다 돼갖고 여권을 갱신하느라고 사진을 찍었어요. 사진을 찍고 제가 깜짝 놀랐죠. 왜냐하면 여권에 붙어있는 10년 전 내 사진하고 지금 10년 지난 내 모습하고 다른 거예요. 진짜 다른 거예요. <laughs> 아니, 거울로 늘 봤는데 거울 속에 보니까 어느 날 아버지 모습이 조금씩 나오긴 하더라고요. 그런 줄 알았는데 사진을 딱 찍어보니까 죄송해요. 맛이 갔더라고. 세월이 지나갔어요. 야, 안 멈췄구나. 어? 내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세월은 지나갔구나. 이 사진은 거짓말 안 하더라고요. 그 사진 여러분 한 번씩 찍어보시면, 내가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사진 안 찍으려고 그러는 심정을 이제 조금 이해를 했다 이거죠. 여러분, 올 한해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 여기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의 오늘과 내일이 펼쳐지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얻은 것도 있고 잃은 것도 있고 움켜쥔 것도 있고 우리가 버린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뭐 정리해 보신 적 있죠? 뭐 옷장을 정리할 수도 있고 책상을 정리할 수도 있고 뭐 애들 장난감을 정리할 수도 있고 뭐 한번 정리가 한 번씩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 정리를 안 해주면은 늘 있는 건데도 정신이 사납습니다. 인생을 살면서도 그래요. 정리할 것들이 있습니다. 요즘 뭐 심플 라이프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자꾸만 간단한 삶을 가지고 것만 가지고 살겠다고 하는데 그렇습니다. 정리는 좀 필요하죠. 살면서 정리를 제일 많이 할 때가 아마 이사할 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사할 때 되면은 정리하면서 가져가야 될 것과 버릴 것들이 이렇게 구분되어지거든요. 뭐 주방에서부터 뭐 방방마다 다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그날도 이제 어느 부부가 이제 이사를 하는데 새 집으로 이사를 하게 됐어요. 기쁘죠. 근데 이 이사할 때의 주권이 누구에게 있냐면 아내에게 있습니다. 뭘 버리고 안 버리고는 아내의 말끝에 달려 있는 거죠. 남편이 정신이 없습니다. 아내가 이거 버려 저거 버려. 버릴 것들을 다 쌓는 게 꽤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짐이 정리가 되고 버릴 것들을 다 한쪽에 쌓아놓고 딱 있는데 남편이 이제 그러는 겁니다. 이제 버릴 거 다 버렸어? 다 정리됐어? 끝났어? 그러니까 아내가 남편을 지그시 쳐다보면서 그 아내의 눈빛에 남편이 풀이 팍 죽어서 나 타도 돼? 그러더랍니다. 자기도 아내 생각에 버림받게 될까 봐. 여러분, 살면서 우리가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는 비결이 어딨냐면 버려야 될 것과 취해야 될 것을 딱 구분할 줄 아는 겁니다. 진짜 버리지 않아야 될 것들은 안 버려야 되거든요. 버려야 될 것들은 버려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바뀌는 겁니다. 버려야 될 것은 꼭꼭 끌어안고 또 꼭 붙잡아야 될 것들은 놔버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 삶이 생각지도 않은 질곡과 변수들이 생기는 겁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불과 몇 시간 안 남았잖아요. 지금 시간으로 보면 정확하게 한 12시간 한 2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이 시점에 내가 버릴 것과 붙잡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성령의 지혜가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에베소서 4장 22절부터 24절의 그 말씀만 뽑았는데 사실은 앞뒤 문맥을 전부 다 살펴보셔야 됩니다. 여기에 보면은 버려야 될 것들이 있는데 그 첫째가 허망한 마음이라고 합니다. 에베소 4장 17절에 보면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Then you must no longer live. 그렇게 살지 마라. 반드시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뭘 어떻게, 왜, 뭐를? Live as the Gentiles do. 이방인들처럼 절대로 그렇게 살지 마라. 그럼 이방인들이 어떻게 살았냐고? In the futility of their thinking. 무의미한 사고, 목적 없는 생각. 성경이 놀랍게도 우리한테 너 이거 고쳐 저거 고쳐 라고 우리의 어떤 행위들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고 일단 마음부터 짚고 넘어갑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사고방식, 그들의 그 무의미한 생각, 그것들을 마음에 품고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죠. 그러면 사람이 생각이 없으면, 목표가 없으면 벗어난 잘못된 삶에 집중하게 됩니다. 성경은 쭉 에베소서 4장 윗절 말씀을 보게 되면 허망한 마음을 품게 되면 총명이 어두워집니다. 마음이 무지해집니다. 굳어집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떠납니다. 감각 없는 자가 됩니다. 자신을 돌보지 않습니다. 방탕에 내버려두고 더러운 것을 욕심껏 행하게 된다. 세상에 제일로 중요한 것이 마음에 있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께 그렇게 살라고 배우진 않았잖아요. 자신의 마음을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내버려두면 더러운 것을 욕심껏 하게 됩니다. 마음을 더러움 속에 욕심껏 뒹굴리고 마음이 더러움에 욕심껏 뒹굴려지면 그 마음이 움직여진 만큼 육신과 삶이 그렇게 움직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뭐에 우리의 생각이 집중돼야 될지 그것부터 정해야 되죠. 부디 아무 무의미하고 우리 하는 말로 영양가치가 없는 것들에서 마음을 돌이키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허망한 겁니다. 거기서 돌이키기 시작할 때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과 새로운 삶이 펼쳐지게 됩니다. 우리 교인들은 뭐 그런 분들은 이제 없는데 연말 연시가 되면 일반적으로 바쁜 곳이 있습니다. 거기 어디냐면은 점집입니다. 어느 동네에 점집이 있었는데 나름 잘 됐다고 그래요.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그 점집의 점쟁이가 돌이키고 예수를 믿어 회개하고 주의 사람이 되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를 가보니까 아는 분들이 좀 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인사하니까 그 사람들이 못 본 척하고 가는 거예요. 옆에 장로님 오신, 아는 분이세요? 아, 예, 예전에 제 고객이었어요. 그분들이 집사님이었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었고 또 권사님들도 있었답니다.
이제 우리 가운데 그런 분들이 없지요. 살면은 허망한 것이 유행을 따라 들어오고 허망한 마음들이 쓸데없이 우리의 생각을 분산시키고 아무 의미 없는 무의미한 것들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잠식합니다. 그러니까 no brain이에요. 생각 없이 말하고 생각 없이 사는 거죠. 즉 감정이 이끄는 대로만 사는 겁니다. 뭘 바라봐야 할지 여러분의 시선이 똑바로 잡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의 눈에 예수님이 보이게 되기를 바라요. 의미 있는 삶을 위해서 신앙적인 목표도 세우시고 삶의 실제적인 목표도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시선을 똑바로, 목표를 똑바로. 그렇게 될 때에 허망한 마음들이 우리에게서 사라지고 바울이 이야기한 대로 표대를 향하여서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허망한 마음은 버리고 가십시오. 또 두 번째는 썩어져가는 구습, 아주 오래된 습관들을 버리는 거죠. 여기 뉴질랜드 와서 보니까 이 고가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결코 값도 싸지도 않아요. 굉장히 오랜 세월 사람의 손길이 묻고 오래된 가구들인데 멋이 있더라고요. 앤틱한 것들이. 자동차도 아주 클래식카들이 한 번씩 이렇게 선을 보이면 말이죠. 진짜 영화에서나 볼 법한 그런 자동차들이 있는 겁니다. 괜찮더라고요. 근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 이 오래된 구습, 옛사람이 좋아하고 보다 더 세상적이고 육신적이고 어쩌면 더 마귀적인 것에 가까운 그런 구습들, 이런 것들은 버리셔야죠. 22절에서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썩은 것, 상한 거 있으면 버리잖아요. 냉장고도 한 번씩 정리해보면은 아이고 먹지도 않고 냉장고에서 잘 썩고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다 버리잖아요. 우리를 자꾸 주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것, 우리를 믿음과 또 하나님의 나라에서 자꾸 멀어지게 하는 것, 그리고 오로지 이 눈에 보이는 것에 모든 포커스를 맞추고 거기에 맞춰서 삶을 재단하고 움직이는 구습, 이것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는 거죠. 사람마다 다 버려야 될 것들이 있죠. 근데 버리기 힘들죠. 각자 다 다릅니다. 여러분은 올 한 해가 다 지나갔는데 뭐 버리고 가실랍니까? 버릴 것 좀 정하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에서 버릴 것들 한번 정리하고 버리십시오. 딱 정리가 되면은 일단 마음이 편해지기 시작합니다. 자유가 옵니다. 평안이 옵니다. 정리할 것들이 정리되지 않으면 불현듯 그냥 어떤 불안과 어떤 염려들이 쓱쓱 찾아옵니다. 한번 정리하십시오. 예수 믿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면 그것이 은혜가 분명하면 이제 은혜 받은 자의 삶이 우리들에게 나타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예수님에게 그렇게 가르침을 받았잖아요. 옛 것이 버려지고 새 것이 취해지는 여기에서 실제적인 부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두 가지를 성경이 집중적으로 얘기하는데, 마음이 새로워져야 되고 우리 언어가, 말이 새로워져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다. 우리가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새 사람을 입었다. 그건 무엇으로 나타나냐면은 마음, 누구도 몰라, 자기는 알지. 마음과 우리의 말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기를 심령이 새롭게 돼야 된다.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하라. 실수할 수 있고 뭔가 잘못할 수 있지요. 우리 말에도. 가인도 분노했거든요. 아니, 분노할 수 있죠. 근데 동생을 죽이는 데까지 갔잖아요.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죄가 마귀가 틈탈 정도로 큰 틈을 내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도둑질을 했다 이거야. 그럴 수도 있어요. 여러분의 집에 가보세요. 내가 사지 않은 물건들이 여러분 집에 와 있는 것들 있을 거예요. 나빠서 그런 건 아니잖아요. 심지어는 어떤 사람들은 의도와 계획을 가지고 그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사람이든 물건이든 내 것이 아닌 남의 것을 자꾸 탐닉하게 되고 가까이 하는 건 도둑질이죠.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자기 자신을 허용하면 마귀가 치고 들어옵니다. 말로 새 사람이 되는데 더러운 말 입 밖에 내지 말고 유익이 되는 선한 말 해라. 음? 내 말을 듣는 사람들한테 은혜 끼치는 말을 해라. 어? 내 아내가 듣기에, 남편이 듣기에, 자식이 듣기에, 또 누가 듣기에 유익이 되는 선한 말, 은혜 되는 말을 하라는 거죠. 화낼 수 있지만 원한을 품을 정도로 분노하지 마라. 말을 자꾸 퍼뜨리지 말고 비방하지 마라. 악한 뜻 버려라. 음란함이나 다른 목적으로 사람들한테 친절하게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친절하게 대해줘라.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받지 못할 음란함이나 더러움이나 우상숭배의 죄에 빠진 자가 아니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과 같은 마음으로 용서해줘라. 어? 친절한데 사람 마음으로 친절하지 말고 주님의 마음으로 친절하라고. 그리고 너희 마음 안에 계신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고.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되지 않으면, 우리의 말이 새롭게 되지 않으면 성령께서 근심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되고 우리의 말이 새롭게 되면 성령께서 기뻐하실 것 아닙니까? 뭡니까? 버려야 될 것과 우리가 붙들고 추구해야 될 것들이 분명하게 나눠져야 되는 겁니다. 1920년인가 인도에서 그 늑대들이 하도 마을로 내려와서 그 해를 끼치니까 마을 사람들이 작심을 하고 늑대들을 소탕하려고 산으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굴이 여러 개 있는 거예요. 늑대를 잡기도 하고 쫓아내기도 하고 했는데 그 늑대 굴에 들어갔는데 이상한 게 하나 있는 거예요. 분명히 네 발로 서 있고 으르렁거리고 이빨을 드러내는데 늑대도 아닌 게 뭐 이상한 거예요. 사람이에요. 여자아이 둘인데 데리고 왔어요. 어쨌든 얼마나 싸납게 달라드는가. 어쨌든 묶어갖고 데리고 왔거든요. 사람이잖아요. 근데 어떤 경로를 통해서 늑대에게서 길러졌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두 여자아이가 늑대한테서 길러졌는데 아말리아라고 이름 붙인 아이는 1년도 못 돼서 죽었어요. 또 다른 여자아이 하나를 사람이니까 사람답게 만들라고 별 방법을 다 하는 겁니다. 근데 바뀌질 않는 거예요. 음식을 줘도 안 먹고 피가 흐르는 생고기를 줘야만 먹고 항상 말을 아무리 가르쳐도 못하고 으르렁거리기만 하고 밤이면 늑대처럼 울부짖고 안 되는 겁니다. 이 아이도 몇 년이 못 돼서 죽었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옛 사람을 따라 사는 옛날 습관에 익숙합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옛사람을 벗어버리려고 왜 노력을 안 했겠어요? 다 해봤잖아요. 근데 잘 안 되는 거거든요. 그만큼 뿌리 깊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 옛사람은 우리들한테 그럽니다. 아, 살던 대로 살아. 아, 편하게 살아. 네, 여러분, 편한 대로 사시면 안 됩니다. 왜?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일단 신분이 다르잖아요. 우리가 우리의 인생에서 부르심을 받은 우리의 포지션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살고 싶은 대로 편한 대로 사시면 안 됩니다. 베드로후서 2장 22절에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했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다시 개로 돌아가고 다시 깨끗이 씻었다가 돼지로 돌아가고, 이것이 우리들에게 반복돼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오직해야 흔히 하는 말로 개돼지라고 하는 비하스러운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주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는데 우리가 여전히 우리의 마음과 의식과 우리의 말과 또 그에 따른 우리의 행동들이 여전히 토했던 것을 다시 먹고 깨끗해졌다가 다시 더러운 것이 다시 들어가서 뒹굴고 이것이 반복된다고 한다면은 어떻게 우리 자신에 대해서 우리가 긍정적이고 선한 마음을 갖겠습니까? 아무리 좋아도 습관이 되고 익숙해졌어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으면 다시 토했던 건 먹지 마십시오. 그리고 씻었다가 다시 더러운 곳으로 들어가서 뒹굴지 않으셔야 됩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라. 이 세대의 패턴을 본받지 말라고. 이 세대의 사람들이 추구하고 이 세대의 사람들이 다 가는 그 어떤 그 길들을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라고. 마음이 새롭게 되는 것에서 모든 것이 새롭게 됩니다. 여러분, 몇 시간 지나면 새해가 될 텐데 마음이 새로워지지 않고 새날이 되면 그날이 새날이 되겠습니까? 마음이 새로워져야지 비로소 새날이 됩니다. 목욕하신 다음에 옷이 없으면 모를까? 거지 옷 같은 그 지저분하고 더럽고 냄새나고 누더기진 그 옷을 다시 입겠습니까? 아니잖아요. 새 옷이 있으니 새 옷을 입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무슨 실수를 하냐면은 깨끗이 목욕을 하고 옛날에 입던 거지 옷을 속안에 다 입고 겉에다가 그 위에 다시 새 옷을 또 입습니다. 그게 우리 자신이 스스로 통제되지 않는 연약함이기도 하지만은 잘 기억하시고 신앙에는 의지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결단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다시 그 옷을 입을 수는 없는 거지요. 버려야지요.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으로 옷 입으셔야 됩니다. 우리의 신분이 이제 하나님의 사람이 됐으면 그에 걸맞는 옷을 입으셔야죠. 근데 속에 거지 옷 입고 그 위에 새 옷 껴입고 이걸 반복하게 되면 그게 뭐냐면 외식이 되는 겁니다. 주님은 마태복음 7장 6절에 보니까 거룩한 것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함이라. 거룩한 것이 거룩한 줄 모르고 진주가 진주인지를 모른단 말이에요.
그거의 문제죠. 예수님이 누굽니까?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해서 생명과 모든 것을 다 희생하시고 헌신하신 분입니다. 그분이 십자가가 아니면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주의 사람이 됐겠습니까? 마귀 자녀에서 하나님 자녀 되게 했잖아요. 지옥에서 천국으로 바꿔주셨잖아요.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누군지를 분명히 알면 그 예수를 통해서 내가 누군지를 알게 됩니다. 올 한 해 마무리하고 넘어가는 때에 예수님이 과연 나에게 어떤 분인가, 그분은 내 인생에 어떤 의미인가, 이게 확고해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내가 누군지를 알고 버려야 될 것은 무엇이고 내가 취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가 결정되게 될 것입니다. 옛사람의 옷 벗어버리고 가십시오. 옛사람의 구습 이제 벗어버리세요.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입은 새 사람의 옷을 입으십시오. 새해부터는 새 사람, 새 옷을 입은 사람으로 살아가시고 주님의 교회 올 때도 새 사람으로 새 옷 입고 오십시오. 그래서 옛날 것은 버리고 새로워진 저와 여러분의 모습들이 앞으로 나타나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